안녕하세요. 영화 리뷰 채널 미노타우루스를 운영하고 있는 고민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평생 소장에서 계속 꺼내보고 싶은 저의 인생 영화 한 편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만화를 매우 좋아하는 만큼 만화를 원작으로 한 영화에도 관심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실상 만화 원작 영화 중에 원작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는 영화는 굉장히 드문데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잘 만든 만화 원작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바로 시대를 갈라낸 전설의 검객 켄신의 이야기, 바람의 검심입니다. 혼란의 일본 막부 시대 말기, 전설의 검객 발도제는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해 수많은 적들을 죽입니다.
来たか、新しい時代が。
그러나 메이지 유신 이후 홀연히 그 자취를 감춰버리는데요. 희생자들에 대한 죄책감에 더 이상 사람을 베지 않겠다는 불살의 맹세를 하고 방랑자 켄신으로 살아가기 위함이었죠.
まだまだ血が足りない。
그러던 어느 날 켄신은 누군가 자신을 사칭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人斬り抜刀斎。
あの世で悟れ。
가짜 발도제 진해 또한 켄신이 사라진 전설의 발도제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를 죽이기 위해 그의 친구 카오루를 인질로 잡아갑니다.
怒ってるな。
カオル殿を巻き込んだ貴様と、それを阻止できなかった俺自身にな。
과연 켄신은 불살의 맹세를 저버리지 않고 소중한 사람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영화 바람의 검심은 원작 만화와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캐스팅과 연출, 그리고 현실과의 적당한 타협을 통해 그 어떤 만화 원작 영화보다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람의 검심은 개봉 당시 어벤져스를 누르고 일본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두고두고 꺼내보면서 원작과 비교할 수 있다는 점이 원작이 있는 영화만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꼭 원작 만화의 팬이 아니더라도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영화 바람의 검심의 매력에 충분히 빠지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영화 리뷰 채널 미노타우루스를 운영하는 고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ook back, they will not come back.
Can't be afraid, but time after time, it is like a night.
He saved my life twice, and I've never even seen his face.
네, 고민호님이 두고두고 즐겨보신다는 인생 영화죠. 바람의 검심과 함께 보면 좋을 영화 만나보셨습니다. 이 세 작품들 모두 소장용 VOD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안 보신 분들은 인생 영화 같이 공유하시면 어떨까요?
네, 이번엔 배우 인터뷰 스케치 만나볼 차례인데요. 자, 이번 주엔 어떤 스타가 무스쇼를 찾아주셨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아, 올레 TV.